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보통 주말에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데 마음에 걸리는 댓글도 달리고 해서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댓글 중에 손실임에도 불구하고 SOXL 상품 십칠 달러에 풀매도를 했다는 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쭉쭉 올라가니 아무래도 마음이 좋지 않으셨나 봅니다. 그런데 자기 소신대로 했더라면 손절하지 않았을 텐데 십칠 달러에서 내릴지도 모른다는 말에 다 풀매도 했다고 하시고 구독 취소하신다고 하셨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제 채널을 최근에 구독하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 채널을 한두 달을 꾸준히 보셨더라면 솔직하게 말하면 SOXL 평단이 십팔 달러 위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물린 상태에서 현금 비중도 없으신 분들이 최근에 구독해서 영상을 보다가 십칠 달러에서 떨어질지도 모르니 비중 줄이세요 라는 말에 풀매도를 하셨다니 제가 솔직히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개개인마다 평단가가 다르고 현금 비중도 다를 테고 최근에 떨어지는 주식장에 무서워서 유튜브 이런저런 채널 보다가 제 채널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사람인지라 누군가 손해를 보았다고 하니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가격 레인지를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을까도 생각 중이고 회원 전용으로만 게시글에 오픈하면 멤버십 유도하는 돈만 밝히는 채널이라고 불릴까봐도 고민 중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앞으로는 가격에 대한 코멘트는 딱히 하지 않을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편하진 않지만 가끔 어이없는 댓글이 있습니다. 차트 분석만으로는 주식창에서 살아남지 못한다. 현재 경제 상태를 봐야 된다. 솔직히 제가 경제 전문가처럼 엄청난 데이터를 보진 않고 인사이트가 뛰어나진 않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경제 데이터 엄청나게 봅니다. 결국 주식시장이라는 게 기업 실적에 기반이 되는 거고 그 기업 실적은 전 세계 경제 상태에 움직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경제는 결국에는 미국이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막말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해소되고 있다고 해서 곧 경기 침체 온다고 하실 거면 그분들은 티엠에프 매수하셔서 손해보고 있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경제 상황이 육 개월 안에 침체가 올지 일 년 안에 올지 이 년 안에 올지도 모르는데 무조건적으로 경제 상황에 맞게 주식 투자하라고 하신다면 그에 따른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현재 테슬라 선행 피이알 오십칠 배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최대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는 선행 피이알 스물여덟 배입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시나요? 테슬라 투자 중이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다. 자율주행 회사다. 배터리 뭐 등등등등. 그게 뭣이 중요한가요? 그렇게 따지면 TQQQ 십 년 장투하면 몇십억 몇백억 부자 된다 하면서 코로나 이후에 유행하던 적립식 매수법과 뭐가 다른가요?
테슬라의 선행 마진율은 십일 퍼센트입니다. 엔비디아의 선행 마진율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심지어 테슬라는 애플보다도 마진율이 낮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애플 피이알에 비하면 두 배 수준입니다. 오히려 엔비디아는 이렇게만 따진다면 주가가 엄청 저렴한 수준이죠. 하지만 고점을 찍고 주가가 내리고 있으니 매수 버튼에 손가락이 쉽게 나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기업 실적 데이터에 의존해서 차트분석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고 투자하는 거라면 테슬라에 숏을 쳐야 하고 엔비디아에는 롱을 쳐야 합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장기적으로는 알 수 없으나 단기적으로는 이런 논리로는 대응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엔비디아의 오 년 내 성장률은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테슬라의 기존 목표가 매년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였던 걸로 압니다. 하지만 오 년 내 테슬라 성장률은 삼 퍼센트입니다. 월가에서 이렇게 자료를 내놓았다고 해도 오 년 내 테슬라가 정말 성장률이 삼 퍼센트일지 오십 퍼센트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월가에서 엄청난 인재들이 돈을 받아가면서 미래 기업 가치를 계산하고 경제 상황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못 맞추는데 우리가 경제 상황을 오히려 과거에 대입해서 판단하고 제대로 투자도 못하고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었으니 곧 침체 올 거야. 과거에는 금리 엄청 내렸으니 앞으로도 내릴 거야 하면서 티엘티 티엠에프에만 투자하는 거와 제가 차트 분석해서 투자하는 거와 다르게 뭐가 있나 싶습니다. 아무튼 초반에 너무 흥분을 한 것 같지만 이제부터 나스닥 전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상황은 다들 이런 것 같습니다. 산타랠리가 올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그러니 이번에 올라갈 때 수익 챙기고 조심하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경기 침체가 온다더니 오지 않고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온다고 합니다. 올 수도 있겠죠. 미래일은 아무도 모르니깐. 다만 제가 보는 차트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올 가능성이 매우 적습니다. 여기서는 달러 인덱스 상황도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패스하겠습니다. 만약에 정말 앞으로 몇 달 안에 세 번째 파동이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어느 정도 선에서 아래로 꺾인다면 그때는 롱 다 팔고 전 숏칠 거예요. 하지만 현재는 그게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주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건 나스닥 백 차트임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하늘색 파동이 쓰리바닥을 만들었습니다. 보통 이중바닥이면 다음 파동을 위로 돌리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돌리지 못하면서 결국 세 번째 파동을 쓰리바닥을 만들고 나서야 두 번째 파동이 위로 돌아선 상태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전 월봉에서도 말씀드렸듯 두 번째 파동이 이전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아래로 꺾인다면 추가 저점 하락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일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희망적인 부분이 보입니다. 두 번째 보라색 파동이 쓰리바닥을 만들었고 심지어 저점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파동이 고점까지 쭉 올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전고점을 뚫어버릴 힘이 더욱 세다는 겁니다. 주봉에서 말씀드렸듯이 다만 두 번째 파동 고점이 이전 고점을 갱신하기 전까지는 너무 안심하고 존버하면 안 됩니다. 결국 추후 일에서 이 주 안에 볼 부분은 두 번째 보라색 파동이 이전 고점 라인을 뚫고 올라올 것인가 아니면 뚫지 못하고 저항을 받을 것인가. 아무래도 현재 많은 분들이 이쯤이면 슬슬 저항받고 다시 내려올 때 눌림목 매수를 볼 것 같은데 저는 눌림목은 빠르게 오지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이렉트로 저항대 다 뚫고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건 오로지 개인적 느낌. 일봉으로 넘어왔고요. 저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모릅니다. 다만 삼 파 패턴까지만 상승할 때 인지하고 투자합니다. 사 파, 오 파 이런 카운팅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엘리어트 파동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일봉에서는 아직 세 번째 파동이 완전히 위로 올라가지 못했기에 일 파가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이 파 눌림목을 대기 중입니다. 거기에 세 번째 파동 저점이 이전 저점보다 높아졌기 때문에 확률상 훨씬 상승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네 시간 이백사십 분봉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여기에서는 사실 두 번째, 세 번째 파동만 보면 제 투자 방식에서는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첫 번째 하늘색 파동이 쓰리바닥을 만들었으니까 두 번째 보라색 파동을 위로 돌리겠구나만 생각했습니다. 이게 하나의 공식 같은 겁니다. 보라색 파동이 기본적으로 쌍바닥은 만들어주어야 세 번째 빨간색 파동이 위로 돌아서는 힘이 생긴다. 반대로 세 번째 파동이 쌍바닥을 만들고 저점을 자꾸 높여준다면 상승하는 힘이 훨씬 강하다. 구십 분봉 한 시간 삼십 분 기준 차트입니다. 세 번째 파동을 보시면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부분이 보입니다. 보라색 파동이 쓰리바닥을 만들었고 빨간색 세 번째 파동은 쌍바닥의 저점까지 높였으니까 큰 상승이 일 파에 나올 거라고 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일 파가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장 활용하기 쉬운 피보나치를 그려보던지 혹은 볼린저 밴드를 보던지 이평선을 보던지 하면서 분할 매도를 할 테고 이 정도면 저항 올 거야 하면서 롱 비중 덜고 숏 치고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언제나 상식을 벗어나기 때문에 저는 오로지 현재는 롱 분할 매도만 하고 있고 저는 숏 최근에 소량 hedging 용도로 매수했던 물량을 모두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구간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숏칠 생각은 없습니다. 현재는 상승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숏이건 롱이건 자신이 만든 확실한 매수 위치에서만 하더라도 큰 손실 볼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손절가도 분명히 실행돼야 합니다. 계획 없이 물타다가 현금 비중만 말라버립니다. 현재 상승이 확실하게 팔월 말 구월 말과 다른 상태입니다. 결국 이 상태라면 눌림목 매수 구간도 아주 짧게 오고 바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 저는 이 상태에서는 숏으로 세 배 기준 십 퍼센트 수익 내기도 힘들 거라고 판단했고 이제는 숏은 쳐다도 보지 않을 거라고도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주말들 잘 보내시고 내가 틀렸다면 왜 틀렸는지 복기를 꼭 해보시고 이천이십이 년도와 같은 위에서 물린 채로 우울해하는 투자자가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벌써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처럼 무지성 상승이 나올까봐 몇 개월 존버한다는 분도 계시는데요. 현재 경제 상황상 그게 가능할까 싶습니다. 우리 모두 해째충이 되지 말고 안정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